우리 전국에 계신 2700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달맨 마른 수건입니다. 예술가는 고개를 숙이지 않는다. 한달맨 마른 수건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아이패드로 그림 그리기입니다. 아이패드로 그림 그리기, 야, 너도 할 수 있어 입니다. 똥손도 할 수 있는 아이패드 그림 그리기, 오늘의 주제입니다. 제 갤러리를 소개하죠. 찾아오고 그러지 마세요. 비서. 못 들어가겠어요. <laughs> 여러분, 예술의 기본은 뭘까요? 예술은 먼저 로우 파일이 좋아야 됩니다. 그 예술의 소재가 되는 것. 여기 마침 아주 이쁜 곳이 있네요. 국밥집이요. 비싸네요. <laughs> 네. 그림을 그림에 있어 좋은 건 뭘까? 이런 소재들. 전봇대라던가 벤치라던가. 아, 오토바이는 그리기 좀 힘드니까 패스. 좋은 소재를 찾는 것부터 이 예술가의 길이 시작됩니다. 이 물의 색감. 제가 운영하는 두 번째 갤러리입니다. 어떻게 읽는 거지? 잘 되고 있구만. 아, 누가 닫아놨어? 오늘 안 하나 봅니다. 잘 자라고 있구만. 여긴 어때? 못 그려. 저걸 어떻게 그려요? 진짜 기획이라고. 남이 한다고. 이따 그림 그려요. 각이 안 나온다, 각이.
역시 소재를 찾는 건 쉽지 않군요. 애플 펜슬. 그리고 아씨 뭐야, 왜 이렇게 말려있어? 아씨, 이게 말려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이제 창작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일단은 미니 5로 해볼 건데, 보이시죠? 아수라 백작 미니 5로 한번 해볼 건데, 하다가 답답하면 에어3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에어3. 네, 그렇죠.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아까 찍어왔던 사진들을 한번 보고 소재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이렇게 옮겨놨고요. 이게 첫 번째 이거 우리 오다가 찍은 거. 색깔이 너무 없네. 근데 뭔가 좀 따뜻한 분위기를 그리고 싶은데 이 사진들은 일단 원본으로만 볼 때는 따뜻하지가 않네요. 아까 우리 마지막에 찍은 거 있잖아요. 마지막에 찍은 게 좀 따뜻했는데, 이 사진 좀 따뜻하죠. 이거 다르게 보이는 거 아니야 또? <laughs> 이 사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사진이랑 그리고 아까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펜앤 카페 그것도, 그거는 그러면 우리 자네가 한번 그려보겠나? 이 사진을 한번 해보게. 끄덕끄덕. 첫 번째 픽은 제가 하도록 하고, 두 번째 픽은 우리 기획맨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편집하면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이게 사실 이번 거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 컨텐츠를 기획하고 있는데 두 개 사진 중에 뭐가 더 어울릴지 모르니까 일단 둘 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좀 사진 그리기 용이하게 색깔도 좀 보정을 하고, 그리고 선명도도 좀 올려서 한번 이렇게 제가 그릴 사진 이렇게 보정을 해봤어요. 사용할 어플리케이션은 프로크리에이트입니다. 프로크리에이트는 현재 앱스토어에서 12,000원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이게 제가 이렇게 할 줄도 모르면서 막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사실 이 컨텐츠를 위해서 한번 프로크리에이트로 그림 그리시는 분을 한번 찾아갔었어요. 찾아가서 배웠었는데 컨텐츠에 나와주실 수 있냐? 라고 했더니 못 나오겠다고 하셔서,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컨셉 잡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근데 이게 오늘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게 저희가 아침 일찍 나오긴 했는데 소재 찾으러 돌아다니면서 촬영하고 밥 먹고 오늘 영상 편집하고 그랬더니 지금 벌써 10시예요. 와, 여기가 지하가 아니라 <laughs> 진짜 밖입니다, 밖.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똥손도 아이패드로 그림 그릴 수 있다. 똥손도 그릴 수 있는 아이패드 그림 그리기 첫 번째, 집에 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카페가 10시까지인 것 같던데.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밥도 먹고 그림도 그리고, 그림 그리다가 지금 <laughs> 목이 아파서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몇 시간 그렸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10시에 카페에서 출발했고 지금은 새벽 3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진 옮기기입니다. 이게 똥손도 따라하는 아이패드 그림 그리기이기 때문에 사진이 필요해요. 시작하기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게, 제가 이 그림을 그리는 이유는 첫 번째, 이 그림으로 그 다음 컨텐츠를 하기 위함이 첫 번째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그림을 인스타에 올려서 자랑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을 그림 실력 신장이나 뭐랄까 그런 프로로 가는 길 그런 것 때문에 보신다고 하면은 그냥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인스타에다가 내가 아이패드로 그린 그림 샵 이렇게 해서 올릴 거예요. <laughs> 여러분 한달맨 인스타 있는 거 아시나요? 아마 아직 아무것도 안 올라왔을 텐데 한달맨 인스타에 자랑할 거니까 한달맨 인스타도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네, 그래서 시작하겠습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자, 첫 번째 사진 가져오기는 어떻게 하냐. 말 그대로 먼저 캔버스를 만듭니다. 저희가 핸드폰으로 사진을 16대9로 찍었기 때문에 16대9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더 보여드리면 여기에 3820, 2160을 하셔서 장작 짜란 하면 이렇게 16대 9가 나옵니다. 16대 9에서 어떻게 하냐, 이 몽키 스패너를 클릭하시고 사진 삽입하기를 하시면은 저희가 아까 찍었던 사진을 하나 클릭해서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넣고, 여기서 중요한 점, 레이어라는 게 있어요. 위에 보면은 이게 레이어가 뭐냐, 레이어가 그러니까 뭐랄까 엄청 얇은 종이? 아니, 엄청 얇은 종이가 아니야, 엄청 투명한 종이가 있어서 첫 번째 투명한 종이에 제가 지금 사진을 깔은 거고요. 이제 다시 한 투명한 종이를 하나 더 깔 겁니다. 그게 레이어 2. 레이어 2에다가 스케치를 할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를 누르시고, 그럼 이제 생긴 거예요, 이게. 짠, 생겼고요. 그러면은 첫 번째 레이어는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 중요 포인트, 쉽게 그림 그리기 중요 포인트입니다. 여기 N 부분을 클릭하시면 불투명도가 있어요. 얘를 쫙 보일 정도로만 내려줍니다. 한 25 정도로 내려주고 다시 이걸 클릭하셔야 돼요. 파란 색깔 나와 있는 게 이 레이어에다가 그림을 그린다는 거니까 이게 이 상태로 하시면은 사진 위에 그리시는 거고, 이 위에 해야 레이어, 얇은 종이 위에 그리시는 겁니다. 이거를 해주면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스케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혹시 이 위에다 이렇게 스케치한다고 뭐 가짜다 그렇게 말씀하실 분 안 계시죠? 이게 뭐 막 미술의 대가들 막 이렇게 막 그리고 그런 거를 저희가 어떻게 따라합니까? 저 오늘 처음 펜 잡았는데. <laughs> 근데 요즘에 그 막 그런 거 유행하잖아요. 컬러링 북? 그러면서 이렇게 딱 스케치 다 돼 있고 거기에 색깔 이렇게 하면서 막 와 너무 이쁘다 하는 것처럼 저희는 그러니까 sketching book 그런 거죠. 그림북. 지금 sketching book을 하고 내 거 보고 와 스케치 진짜 잘했는데 하고 그 다음에 컬러링 북 하고 그러면은 스케치하고 컬러링 했으니까 그것이 그림 다 한 겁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스케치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란! 여러분 이게 정령 가짜입니까? 제가 그린 그림입니다. 짜란! 이랬는데 보세요. 이건 사진. 짠! 전 이걸 보고 그린 그림입니다. 이렇게 만약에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분이 야, 씨, 뭐야, 너 그림 그린다며 그림 좀 보여줘. 그러면 이렇게 딱 꺼주고 아, 아직 스케치밖에 못해가지고 색칠은 다음번에 하고 알려줄게 딱 이라고 딱 말을 하면은 옆에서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와, 씨, 얘가 어떻게 이렇게 멋있는 삶을 살고 있지? 그러면은 한달맨 채널 구독하면 돼 라고 말하면 됩니다. <laughs> 아니 뭐 제가 거짓말했습니까? 제가 와가지고 지금 새벽 3시까지 그린 거 맞잖아요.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펜은 이 스케치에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이 테크니컬 연필이나 나린더 연필 이런 걸 썼어요. 이런 걸 쓰고 여기가 왼쪽에 보시면은 이게 브러쉬 크기라고 두께예요. 두께. 두께인데 얘를 최대한 얇게 합니다. 둘 중에 원하시는 거 고르고 제가 드리는 팁은 좀 얇은 게 좋다, 얇은 게 하기에 좋았다 입니다. 그리고 색깔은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뭐 결국에는 그 위에다가 다시 색칠을 할 거니까요. 그리고 보시면 두 번째 팁입니다. 두 번째 팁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막 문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직사각형인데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직사각형을 그려. 아, 그리고 옮기실 때 이렇게 한 손으로 옮기시면 안 됩니다. 두 손으로 옮기셔야 돼요. 이렇게 봐봐, 지금 한 손으로 옮기면 이렇게 그림을 그려요. 얘한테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옮겨주시고 두 손가락으로 확대해 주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직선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제가 직선 부분을 이거 얇게 해서 한번 그려보면 생각보다 잘하나? <laughs> 이렇게 그려지는데 사실 문을 옆에 문 막 있고 문을 봐보세요. 문 보면은 진짜 곧은 직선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노타빌리티처럼 기능이 가능합니다. 다시 실행 취소 누르고 여기서 제가 잘 보여야 되니까 좀 크게 할게요. 여기서 쭉 가서 자, 짜란. 여러분이 혹시 미술을 배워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미술 배우면은 맨 처음에 이 긋기만 엄청 한단 말이에요. 일자로 긋는 연습. 그게 저희는 1초 만에 가능합니다. 아이패드. 여러분, 저희가 나쁜 일 하는 겁니까? 저희는 그냥 그림에 최신 기술을 적용하는 거예요. 저희가 어디 찾아가는데 지도 펴서 안 보고 내비게이션 본다고 그게 사기입니까? 그것은 최신 기술입니다. 다른 사람이 물어본다 그러면 딱 있는 대로만 말하세요. 내가 스케치한 거야. 아, 진짜 이거 네가 그렸어? 이거 네 다 그린 거야? 그러면서 와, 어떻게 이렇게 곱게 그렸어? 내가 그린 거야. <laughs> 와, 니 이거 야, 한번 그려봐. 내가 그린 거야. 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이렇게 해서 이게 스케치 꿀팁이에요. 스케치 꿀팁은 여기서 끝입니다. 이제 인내와 노력으로 다 하나하나 그리시면은 저처럼 그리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보여드릴까요? 제가 오늘 진짜 처음 한 건데, 짠! 처음에도 이 정도 이렇게 스케치가 가능합니다. 다음, 똥손도 쉽게 아이패드로 그림 그리기. 다음 꿀팁은 색칠하기입니다. 색칠하기는 어떻게 하냐? 첫 번째로 말씀드렸었죠. 그 색을 조금 진하게 보정을 해놨었잖아요. 이제 그거를 활용할 시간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숨겨놨던 사진을 다시 불러옵니다. 이렇게. 아, 우리가 가야 될 색깔이 여기 있구나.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하냐? 이제 이것도 아셔야 돼요. 이 오른쪽 위에 동그란 게 색깔 표시거든요. 이 동그란 게 색깔 표시인데 얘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laughs> 두 손을 활용해서 왼손을 누르고, 어? 이게 이 색깔이야? 근데 이건 이 색깔이야 <laughs> 라고 하시면 됩니다. 살짝 저 옆에 걸 다시 가져올게요. 이쪽 거를 하여튼 잘 가져오셔야 돼요, 색깔을. 오케이, 그냥 이 색깔로 해볼게요. 그리고 다시 이 레이어는 안녕. 네, 먼저 레이어를 만들어주세요. 색칠할 레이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스케치 레이어, 그리고 그 다음에 겉에 배경색들을 칠하는 레이어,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사소한 사물들을 칠하는 레이어, 이렇게 나눠주시면은 나중에 좀 편리합니다. 고 합니다. <laughs> 제가 피카소한테 배워왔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색칠을 어떻게 하냐. 색칠은 아까랑 똑같습니다. 그냥 뭐 테크니컬 연필이나 그런 거를 딱 고르시고 한 번 더 스케치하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루. 짠! 이렇게 도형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닫힌 도형. 그러고 나서 어떻게 색칠을 하냐? 얘를 눌러서 가자. 잠깐만, 이거, 야, 잠깐만. 여기 자꾸 걸려요. 짠! 보셨죠? 이렇게 테두리를 잘 막아주셔야 이렇게 깔끔하게 채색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좀 이렇게 블러된 것 같은 부분은 다시 이렇게 슥싹슥싹 하면서 메꿔주시면 되고, 이렇게 채색을 하면 되겠다는 꿀팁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그림자입니다. 채색 이거가 끝이야? 그림자로 넘어와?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당신은 고수. 뭔 소리야 이게. <laughs> 하여튼 채색 그 정도로 끝내도록 하고요. 간단한 딱 초보니까 뭐라는 거야? 하여튼 그림자는 어떻게 하시냐? 그림자도 비슷합니다. 네, 그림자도 레이어를 다시 설정해 줘야 됩니다. 그림자 레이어도 따로 해주셔야 돼요. 색칠 레이어와는 다르게. 일단 그림자는 색깔을 좀 고르셔야 돼요. 이 색깔이구나. 이게 그림자 색이구나. 그림자 색깔을 얻었죠. <laughs> 다시 레이어를 끄시고 여기서 그림자를 하실 때는 이런 그리기나 잉크, 그래 그냥 테크니컬 펜으로 할게요. 이번에도 다른 거 막 브러쉬 같은 거 쓰시는 게 좋긴 한데, 오케이, 소프트 브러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 브러쉬로 이 색깔 해서 얘를 좀 조절을 해서 크기를 한 이 정도로 해서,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딱 항아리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여기서 보셔야 돼요. 레이어에서 보셔야 되니까 이번에 레이어를 불투명도를 좀 이렇게 줍니다. 그러면은 내가 그림자를 칠해야 될 부분이 여기구나 라고 신기하게 보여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보일 수가 있지? 그러면 여러분도 화가의 눈을 가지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에어 브러쉬여서 이게 계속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점점 진해지거든요. 그래서 칠하실 때 이렇게 좀 느낌 있게, 아시죠? 뭔 느낌인지. 네, 이 정도로 딱 칠해주시고, 그럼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조금 아쉽잖아요. 그래서 그림자에서는 어떤 걸 하냐, 여기 N 버튼을 누르시면 이런 효과들이 있습니다. 효과에서 그림자 같은 경우는 이 곱하기를 하시면 돼요. 곱하기를 딱 적용해주면 그림자다. 그림자 같아 보이지 않지만 그림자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뭔가 물체를 보면은 이렇게 빛들이 있잖아요. 여기 마우스도 이렇게 빛이 있고, 그래서 이 빛들을 표현을 해줘야 돼요. 이게 피카소로 가는 지름길. 그래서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 레이어 하나를 빈 레이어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색깔을 좀 골라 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이 우리 원래 레이어를 보시면 좀 너 들어가 이렇게 태양빛이 들어간 레이어, 그런 색깔이에요. 좀 노르스름한 귤 같은 색깔, 이런 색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 브러쉬로 해서 이번에는 브러쉬 크기를 조금, 제가 이렇게 빛 퍼지는 느낌, 빛이 원래 가운데가 밝잖아요. 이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한 이 정도로 하고 빛 레이어를 클릭해 주시고 뽁, 뽁, 뽁 하고 여기는 좀 덜 뽁, 덜 뽁, 덜 뽁 이렇게 해주시고, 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빛을 좀 대충 해주셨으면은 이것도 이펙트 부분에 들어가셔서 오버레이를 해주셔야 돼요. 오버레이를 딱 해주시면은 이제 원래 색깔과 오버레이가 되면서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살짝 살짝 보이는, 그래가지고 원래 보통일 때는 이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씨, 야 이거 망한 거 아니야? 근데 그냥 막 이렇게 찍어주셔도 이제 빛을 좀 줘야겠구만 하면서 오버레이를 딱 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좀 중요한 게 센 부분은 조금 많이 해주시고 아닌 부분은 좀 덜 해주신 다음에 오버레이를 주면은 빛의 느낌을 살릴 수 있다. 이게 오늘 이 컨텐츠가 오늘 하루에 끝날 줄 알았는데 아주 안일한 생각이었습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이 그림들을 멋있게 완성시켜서 이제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컨텐츠는 그림 강의는 아니고 제가 그린 그림을 활용하는 건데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그림을 7세대로 그리고 있는데 이게 미니로 하다 보니까 너무 답답해가지고 7세대로 넘어왔어요. 제가 원래는 바로 에어3로 넘어가려고 하다가 그래도 7세대 한번 넘어가보고 가보자, 그래서 7세대를 먼저 해봤거든요. 그런데 7세대도 그림 그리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글씨보다 그림 그리는 게 더 차이가 많이 날 줄 알았는데 내가 못 그려서 그런가? 뭐 하여튼. 그리고 또 이 종이 질감 필름이 그림 그릴 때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분명, 이것도 제 생각, 어디까지나 제 생각인데 이 양쪽을 놓고 써보니까 종이 질감 필름이 있는 쪽이 좀 더 그리기가 어려웠어요. 더 힘이 많이 들어간다. 여기서 부족한 부분은 제 그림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과 함께 더 배워서 멋있게 그림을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업로드 전까지 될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인스타에서 그림으로 사기치는 법이 아닌 똥손도 아이패드로 그림 그릴 수 있다, 똥손도 쉽게 아이패드로 그림 그리기 컨텐츠였습니다. 지금까지 한달맨 마른 수건이었고요. 똥강아, 똥강이 자는 걸 한번 보러 갈까요? 똥강아, 똥강아, 우리 여기서 같이 인사하자. 똥강이 잡니다. 지금까지 한달맨 마른 수건 똥강 이었습니다. 많이 졸린가 봐요. 똥강 하나 둘 셋 끝.